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텃밭이었습니다. 오이잎을 싱싱하게 키우는 방법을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오이잎들이 전체적으로 다 싱싱합니다. 제가 요 15평 하면 텃밭입니다. 자, 오이잎들 전체 다 싱싱합니다. 오이잎들이 싱싱해야지 오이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오이 3포기 심습니다. 3포기 심었는데 오이를 벌써 한 55개는 따먹었습니다. 오늘 또 제가 오이를 지금 요 큰 거 요거 수확해도 되는데 제가 수확을 안 했어요. 여기도 있고 요 밑에도 오이가 있고요. 오이 보시면 다 새파랗습니다. 이파리들이. 제가 오이밭에 거의 자주 옵니다. 뭐 하루에 한 번 올 때도 있고 두 번 올 때도 있고요. 인터넷 보시면은 오이 엽순을 다 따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오이 엽순을 다 따보면 오이가 광합성장 할 게 별로 없어요. 그러면은 오이도 많이 열리지 않고 자라는데 좀 많이 불편합니다. 잎들이 많이 있어야지 열매도 많이 열리고요. 그 다음에 오이 자체가 싱싱하게 자랍니다. 자, 제가 보면은 전체적으로 잎들을 제가 좀 거의 매일 조금씩 솎아냅니다. 엽순을 솎아내는 게 아니고요. 전체적인 공간이 바람이 잘 통하고죠. 햇빛이 잘 받도록요. 제가 항상 잎들을 솎아냅니다. 자, 보시면 밑에도 오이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도 자주 줘야 되고요. 제 오이를 보시면은 이 밑에 보시면 엽순들을 다 키워 올렸습니다. 가지가 한 개가 아니고 뭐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이렇게. 왜 이렇게 키웠냐면은 밑에 열리는 건 따버리고요. 위에서 좀 이제 열리게 하는데, 여기가 보시면 다 잎들을 제가 많이 살립니다. 잎들을 많이 살려야지 오이들이, 싱싱한 오이들이 많이 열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안에도 보면 한 3개씩 붙어 있죠. 붙어 있고, 저쪽에도 여기 보시면은 한 2개 붙어 있죠. 이 앞에도 지금 달려가 있고요. 달려가 있고요. 지금 시점에서 오이 잎들이 다 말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말라는 분들이 많아요. 그 이유는 보면 거의 오이 잎을 엽순을 너무 많이 쳐요. 엽순을 어느 정도 살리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.
제가 오이를 지금 이게 5월 한 10일경 심으면 그죠? 지금 밑에 보시면 비닐을 다 뜯어놨죠. 여기다가 거의 사름하고요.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고 한 20일 지나서 비료를 조금 주고요. 그러고 다시 제가 한 20일 지나서 20일까지 안 되겠네요. 5월 10일이니까 아니 6월 말하고 그러니까 20일 되겠네요. 또 곧 두 번째 때는 이제 비료를 좀 많이 주습니다. 전체적으로 뿌리 안 닿게 해가지고 많이 줬습니다. 잎들이 싱싱하잖아요. 그러니까 잎들이 싱싱하게 키우려고 하면은 엽순을 많이 치지 마세요. 엽순을 많이 치면은 안 됩니다. 공간 그 햇빛 잘 들어가게 할 정도로 해가지고 엽순만 쳐야 됩니다. 여튼 잎이 많아야지 오이가 많이 열립니다. 광합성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요. 자, 그리고 요거 저는 이제 무농약으로 키웁니다. 마요네즈, 은행잎 해가지고 제가 일주일에 교대를 소독합니다. 제 그 유튜브에 올린 그런 거 이제 마요네즈하고 은행잎 이제 소독하는 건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. 요쪽에 이제 고추고요. 자, 오늘 또 행복하고 즐거운 휴일 보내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